천정명이 소개팅녀의 연습실에서 춤 공연을 관람하고 이어서 도자기를 빚으면서 대화하는 모습 등이 그려졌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녁 식사와 간단한 술을 즐기며 데이트하는 모습이 보였다. 그녀는 처음부터 천정명을 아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았다. 특히 다른 여성과 소개팅하는 모습에서 질투를 한다든지 걸을 때 팔을 가볍게 잡는다든지 이러한 행동은 가벼운 플러팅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일이다. 하지만 결정적으로 저녁 식사 시간에 16살이나 많은 천정명에게 말을 놓자고 하는 모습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았다. 첫 만남인데다가 나이가 훨씬 많은 남자에게 갑자기 말을 놓자고 했을 때 천정명의 성격상 상당히 당황하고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을 것으로 보인다. 아무리 자신이 마음에 들고 친하고 싶어도 지켜야 할 선을 유지하는 것이 남녀관계에서 더 만남을 유지하고 지속할 수 있다고 보는데, 과연 천정명은 세 번째 소개팅 이후에 어떤 소개팅녀에게 애프터를 신청할 것인지 정말 궁금해진다.